이상한 기계!
드래곤은 슈퍼로봇을 향해 불을 뿜었습니다. 슈퍼로봇은 불을 피해 하늘로 날아올랐어요.
와, 멋있다.
어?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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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피가 샌드위치를 만들었어.
이거야. 다들 맛보라고 가져왔어.
샌드위치?
열심히 만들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. 자, 드세요.
우와, 맛있다. 최고야.
맞아.
<laughs> 고마워, 얘들아.
자, 이 샌드위치 정말 맛있다. 아,
잠깐! 포비야, 샌드위치 잠깐만 줘볼래? <laughs> 이건 내가 만든 만능 복제 기계야.
그래.
이걸로 샌드위치를 더 만들어줄게.
만능 복제 기계?
잘 봐. 이렇게 샌드위치를 넣고. <laughs> 자, 이건 방금 넣었던 샌드위치고. 짜잔! 또 하나의 샌드위치입니다.
정말 샌드위치가 또 하나 만들어졌어요.
또 생겼어.
<clears throat> 뭐 이 정도 가지고. 먹어도 되냐고? 또 만들면 되니까.
이런, 샌드위치가 사라졌어요.
이게 고장났나?
그럼 이건,
잠깐! 내가 이걸 고쳐서 샌드위치 여러 개 만들어서 나눠줄게.
정말 고칠 수 있는 거야?
물론이지. <laughs>
우리 갈게.
우리 갈게.
잘 있어.
잘 있어.
잘 가. 다 갔다. 좋아, 빨리 기계를 고치자고. 다 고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자. 어디? 자, 샌드위치가 두 조각이 됐고, 어디? 성공이다! 성공이야! 성공이라고! 로디, 어디 갔지? 로디 성공이야! 어디 있는 거야?
크롱이 에디의 집으로 가고 있네요. 어? 크롱이 둘이 됐어요.
어디 갔다 오는 거야? 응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누가 진짜 크롱이야? 그만! 혹시 에디가 만든 그 기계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?
크랑 크랑.
어휴.
뽀로로는 크롱들을 데리고 에디네 집으로 갔습니다.
너희들!
뭐라고? 어떻게 된 거야? 그 크롱이 둘이잖아.
네 기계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됐대.
아, 그렇다면 염려 마. 이럴 땐 대비해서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게 만들었거든.
정말?
일단 둘 다 안으로 들어가. 염려 마. 금방 끝나니까. <laughs> 끝났어. 어때? 간단하잖아.
하나, 둘, 셋, 넷. 어떻게 된 거야? 오히려 더 늘었잖아.
그러네. 다시 해보자. 자, 냈다. 다시 안으로 들어가. 자, 빨리 빨리. 자, 이렇게 하면. 자, 이번엔
크롱이 원래대로 돌아왔군요.
됐지?
정말 다행이야, 크롱.
<laughs> 내가 원래대로 할 수 있다고 했잖아. 잘못했으면 다칠 뻔했네. 그러게 말이야.
그런데 이번엔 에디가 둘이 됐네요.
그러네.